역청, 문명의 재료이자 검은 함정. 성경 속 역청, 그건 단순한 검은 액체가 아니었습니다. 바벨탑, 사람들은 하늘까지 닿는 탑을 쌓기 위해 벽돌과 역청을 썼습니다. 성경에 따르면 그들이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창세기 11장 3절에 나오듯이 역청은 고대 문명의 건축 재료였으며 심지어 노아의 방주에도 방수를 위해 사용되었다. 접착, 방수, 건축. 역청은 고대인들에게 문명을 지탱한 재료였죠. 하지만 역청은 동시에 죽음의 함정이기도 했습니다. 창세기 14장 소돔과 고모라 왕들 역청 구덩이에 빠지고 말죠. 미국 LA의 라브레아 타르핏에도 수천 마리 동물이 빠져나오지 못했죠. 역청, 문명을 세운 재료이자 자연의 덫이었습니다. 문명을 쌓은 손이 만든 바벨탑, 도망치던 발걸음을 삼킨 시딤 골짜기. 역청은 우리에게 생소하게 들리나 요즘 우리 세대에 사용되는 석유의 부산물인 아스팔트가 천연적으로 생겨난 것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성경을 이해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